안녕하세요, 깡촌티비 깡남이다. 뿅.
깡입니다.
하하하. 그리고 또 뿅.
<laughs> 짜잔. 안녕하세요.
중입니다. 그리고요, 짜잔, 나들이 형님과 함께 함께 가요.
<laughs>
어디? 지금 여기 보면은 산이 산이 이렇게 돼서, 자, 꼴창이 있고요. 또 산이 있습니다. 저 뒤로 또 산이 있고요. 네, 제가 왼, 가장 왼쪽을 맡았고요. 자, 가운데 센터에 지금 나들이 형님 지금 앞으로 똘창으로 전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오른쪽으로는요, 이충희 형님과 깡녀가 어, 오른쪽 오른쪽 부분을 네, 맡아서 어, 지금 산행 중입니다. 저기 보이죠? 네, 저 보임, 보입니까? 저 있어요. 네, 저기서도 어, 이충희 형님은 이 산을 넘어서 다음 똘창을 확인할 겁니다. 자, 결론은 흩어져서 똘창 두 개와 어, 능선 두 개, 산 두 개를 훑으면서 가서 저 똘창 안에서 네, 중간 포인트에서 한번 만나기로 했습니다. 자, 오늘은 무전기 준비했습니다. 무전기. 네, 무전기 준비해서 어, 수신이 안 되면 무전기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산은요, 며칠 전에 육구 만달을, 육구 만달을 보여줬던 그 산이고요. 그 산이 이어지는 산입니다. 육구 만달은 저쪽 산이었고 여기 이어집니다. 이어져서 오늘은 오른쪽 포인트. 자, 높지도 않아요. 네, 사백 고지, 높아야 오백 고지밖에 안 됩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 또 영지가 많이 나오거든요. 영지 좀 있나 보면서 아, 능선을 저는 산을 하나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서 안창, 똘창, 꼴창, 똘창, 꼴창, 네, 그쪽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우리 멤버십 회원님께서 운지버섯이 좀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네, 상태가 안 좋아서 계속 채취를 못했어요. 자, 요렇게 첫 번째 운지버섯을 만났습니다. 자, 구름버섯, 마치 구름처럼 어, 닮았다 해서 구름버섯, 운지버섯. 자, 상태 한번 볼게요. 오케이. 자, 아, 이번엔 깨끗합니다. 네, 깨끗해요. 벌레 안 먹었어요. 작지만 티클모아 태산이다. 운지버섯, 구름버섯, 항암 효과에 좋고 전립선에 좋다는 쏘팔메토 운지버섯, <laughs> 구름버섯. 아, 저 멀리, 자, 나들이님이 보이고 계십니다. 자, 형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자, 발견. 자, 멀리서 뭔가 제 눈에 띄었는데, 아, 정확하게 아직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야 또. 야, 잠깐만. 얘부터 확인. 덕다리인가?
소나무, 네, 소나무 덕다리, 네, 소나무, 소나무 불로초입니다. 소나무 불로초, 소나무 불로초. 요렇게 지금 작아요. 네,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패스.
오, 완전, 완전 덥지는 않아요. 이제 점점 햇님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아직은 안개 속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거미줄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아, 어, 거미 얼른, 얼른 도망갔네. 야, 금방 도망갔네. 카메라 꺼내는 순간에 확 도망가네. 어, 보이시죠, 거미줄. 아, 지금 이런 거미줄이 너무. 드디어 드디어 산행 한 시간 만에, 야, 요걸 봤는데 영지버섯이 아, 작지만은 다 컸어요. 네, 다 컸습니다. 그리고 팔월, 팔월 말까지 되면, 팔월 지나면요 영지버섯 이제 끝이에요. 네, 자라는 게 팔월 말이면 성장이 멈춘다고 보면 됩니다. 네, 여기가 지금 색깔이 혹시 노랗게 나와도 그냥 멈춰요. 네, 성장이. 아, 그래도 아무튼 요걸 봤는데, 자, 여러분, 요거 또 조그만 게 하나 더 있어요. 두 개. 자, 갑니다 여러분. 세세요. 자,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자, 여섯 개, 자, 여러분, 일곱 개, 자, 여러분, 여덟 개, 자, 여러분, 아홉 개, 아홉 개. 자, 여러분, 위로 들어갑니다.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셋. 자, 끝이 아닙니다. 열셋. 자, 이제 사이즈 크게 열셋, 열넷, 열넷, 자, 열다섯. 자, 요거는 뭐 작년 건가요? 어, 누가 쳤나봐요. 네. 열여섯. 어, 밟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와, 열, 뒤로 열일곱, 열여덟, 여기 열아홉, 자, 스물, 자, 스물하나, 네, 스물둘, 자, 스물셋. 와, 저 위로도 보여. 기다려, 기다려. 지금 몇이야? 스물 몇이야? 스물둘인가 스물둘? 아, 뭐, 오케이, 스물셋. 스물 몇, 몇 개란 거야? 하여튼 뭐 스물셋이야. 저 그럼 스물셋. 자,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이거, 이거 쳤고, 이거 쳤고, 사이즈 좋아요. 야, 이것도 누가 발로 찼어요. 뽑히진 않았는데, 네, 동물이 친 것 같아요. 야, 와, 또 여기 있어요. 그럼 스물넷인가 스물다섯, 스물여섯. 와, 대박이다. 자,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거예요. 네, 지금 얘가 노래서 성장할 수도 있고 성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여기서 그냥 성장이 멈춥니다. 여기서 끝이에요. 성장은 멈추고 이제 색깔만, 네, 색깔만, 성장은 멈췄다. 밭이네. 지금 몇 평입니까 이거? 와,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보입니까? 와, 가위로 가위로 채취하겠습니다. 가위로 자르면서. 와우, 예뻐요, 예뻐. 썩었어. 썩은 거 다시 묻어줄게요. 세 개 썩었어. 세 개. 썩은 거 묻어줘. 정상을 향해서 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느냐? 뭐? 네가 에베레스트 산 깃발 꽂으러 가냐? 네, 그건 아니고요. 이렇게 좀 영지 좀 산 하나 넘어가면서 똘창을 옆으로 들어가지 않고 넘어가면서 영지도 보고 그 다음에 심을 좀 찾아볼까 합니다. 언젠간 나오겠지 했더니 나오잖아. 딸랑 하나로 보입니까? 아닙니다. 지금 제 눈에 조기 조기 세 개. 일단 세 개. 와, 만났습니다. 또 만났네, 또 만났어. 두 개네. 자, 요거는 작년 거, 요건 작년 거. 자, 이게 올해 거. 네, 가위로 싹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어딨어? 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 있다. 자, 요거 작년 거, 요거 작년 거, 네, 올해 거. 다 컸어요. 이제 요것도 작년 거 같은데, 네, 다 큰 거예요. 이렇게 작지만, 네, 다 컸어요. 끝났어요. 이제 더 이상 성장 안 합니다. 네, 채취. 더 이상 성장이 멈췄기 때문에, 네, 작지만 채취한 겁니다, 여러분. 뭐라 하지 마세요. 뭐라 하지 마세요. 자, 젊음을 지켜주는, 네, 나이를 멈추게 해주는 영지버섯, 불로초, 불로장생, 영지버섯, 뚝딱.
구독은 한겨? 뚝딱!
와우. 자, 여러분, 이거, 이거 작년 거야. 진짜 크죠? 아, 썩었어, 뒤에. 네. 자, 요거는 아쉽지만 두 개짜리가 붙었네. 작년 거 여기 이렇게 뒤집어 있었고요. 야, 옆에 이렇게 쬐그만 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쪽에, 와, 이것도 작년 거 같네. 이것도, 이것도 봐, 봐봐. 작년 거. 네, 요것도, 요거는 작년 건지 올해 건지 모르겠네. 네. 자, 아무튼 요거, 요거랑 요거. 아, 좋죠? 사이즈 좋아요. 오케이, 영지버섯 득템.
오케이, 이거 잘라가지고 이게 하나 더 있었는데 얘는 죽었네. 잘라서 꽁지는 다시 박아 놓을게요. 자, 뒷면은 짜자자자잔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모양은 그지 같아도 좋습니다. 아, 블루초 영지버섯 득다. 뭐 좀 보셨습니까, 형님?
안 보여.
안 보이죠?
분위기는 좋은데.
계속 영지만 봤습니다, 형님.
능선에 원래 능선 영지 딸린 능선으로 당겨야 되고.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팔 부, 구 부 보다가 능선 올라와서 영지 보다가 그래도 영지 보는 재미가 있네요, 형님. 음. 보세요. 아싸싸싸싸. 오, 만났습니다. 만났습니다. 무더위를 이겨내고 태풍을 이겨내고, 이야, 우리 백작부인, 백작부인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예쁘게 살아계셨습니다. 우리 백작부인. 야, 노란 그물 망태버섯. 야, 식용입니다. 네, 요거 망태 백작부인 잠시 실례 좀 하겠습니다. 치마를 이렇게 걷으면 여기 하얀, 설명을 위해서 한번 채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 안쪽에 보면 이렇게 하얀, 네, 대공이 나오죠? 얘를 식용합니다. 유럽에서는 고급 레스토랑, 아, 비싼 요리로, 식자재로 쓰인다고 합니다. 이 근데 이 위에 요 요게 이 머리 머리 대가리가, 아우, 이게 냄새가 심해요. 고약해. 아, 그래서 우린 패스입니다. 백작 부인 실례하오. 아이고, 이거, 이거 옷이 다 찢어졌네 이거. 백작 부인 미안하오. 미안하오 백작 부인. 당신은 노란 망태 그물버섯. 지금 하나 채취했는데 둥글레입니다. 여러분들 둥글레차 드시죠? 네, 이게 둥글레 이파리고요. 이 뿌리가 요겁니다. 요거 말려서, 예, 덮어서 물 끓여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네, 가을에 채취하려고 그랬는데, 아, 요거랑 가지더부살이랑 같이, 네, 같이 물 끓이면은 더 맛있고 구수하다 그래서 조금만, 네, 조금만 한 두세 개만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부러졌다, 부러졌다. 아, 요만큼만 한번 한번 물 끓여 먹을 정도 그런 양. 둥글레, 둥글레, 둥글레차, 둥글레 뿌리입니다. 구수하다. 뚝다. 아, 덥다.
아, 좋다. 맘모스 크림빵 어때요? 잘 먹겠습니다. 음. 잘 먹었습니다. 좋습니다. 아, 잠시 쉬면서 간식 타임하고 출발하는데, 아, 능선 딱 올라왔더니, 여기 능선 딱 올라왔더니, 이야, 떡하니 오늘의 장원일세. 이야, 사이즈 좋죠? 네, 요 정도, 요 정도 사이즈. 아, 자, 영생을 주는 불로초 영지버섯입니다. 네, 자, 밑에 한번 볼까요? 이야, 기가 막힙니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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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가위로 싹둑. 근데 좋아요는 누른 기야? 뚝딱! 아우, 예뻐라. 산초 열매입니다. 산초. 자, 산초 열매, 산초 열매. 어, 산초 열매 가시가 많아요. 지나가자고. 그냥 지나가자고. 들고 가! 으.
넌 암회색이냐? 어? 너 말고 좀 다른 거는 안 되겠니? 어? 나 지금 너무 힘들다. 빵끝 웃어주지 않으렴. <laughs> 오늘의 깡녀의 얼굴입니다. <laughs>
도착. 정상에 도착. 나무 때문에 안 보여. 아, 높아, 높아. 아, 몇 고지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병째. 자, 깡녀 등장. 아, 오랜만이야. 지금 몇 시간 만에 본 거야, 우리?
아이, 에, 오랜만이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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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우, 깡녀 오랜만이야.
나 버섯놀이하고 놀았는데.
우와, 나는 진짜 순간 뱀 대가리인 줄 알았습니다.
뱀이다. 뱀이다.
와, 나는 이렇게 큰 건 처음 봤어.
왜? 나도 뱀인 줄 알았네. 난 아닌데.
처음에 얘를 봤거든.
나 느타리 딸 때 그만한 거 봤는데. 징그럽다.
지금 봐봐. 아, 얘가 지금 펼쳐 있어야 되는데, 와, 민달팽이.
민달팽이.
우와.
음에. 으.
한 입만 잡숴봐.
아니, 아까, 아까는 길었는데?
민달팽이. 줄어들어, 만지면.
어. 와.
점점 줄어들지, 만지니까.
순간 뱀인 줄 알았어. 민달팽이.
귀염.
정상 찍고 이제 하산합니다. 저 똘창 밑에 이충희님, 육구 만다를 보신 이충희님이 저기 밑에 계시고, 나들이님은 요 산의 반대편, 반대편 쪽, 어, 똘창을 보고 있어요.
그쪽으로요?
네, 보입니다.
<laughs> 거기까지 올라오셨네?
어.
가고 있었는데.
자, 형님, 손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우!
어, 네. <laughs> 야, 몇 시간 만에 만나는 거야, 이거.
예!
와, 참나.
우후!
산행 초입에서 네 명이서 갈라졌다가, 네, 한 명 한 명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드디어 만났습니다. 우후!
무슨 이산가족, 이산가족 상봉하는 것 같아.
<laughs> 이상 가지고 막 울어야지. 우!
야, 역시 어떤 뭐 버섯이나 삼을 보는 것보다도 사람을 만나는 게 더 행복합니다. 뭐 좀, 뭐 좀 봤어요?
<laughs> 힘 빠져서.
아, 형님, 뭐 봤어요? 가방이 뭐 두툼한데?
자, 이리 오쇼.
뭔데? 어, 구경, 구경!
와,
하고
이야, 이거 뭐야?
되게 두툼하다. 초코파이.
간단히 벌써
응.
어, 잔나비벌상.
은사시 편성호 이런 것
음, 다시 평.
야, 은사시 편상황.
저 은사시 많네, 저 밑에 은사시 많아.
음, 자, 여러분. 이게 무슨 꽃인지 아십니까? 칡입니다. 이게 칡꽃입니다. 칡꽃. 네, 이 꽃으로 술도 담그고요. 어, 차도 끓여 마시고 하죠. 네. 아, 향 너무 좋아. 어, 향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야생 깊은 산속에 있는 칡꽃이 진짜죠. 네, 깨끗한 칡. 안녕 꽃들아, 오빠 간다. 와, 지금 형님하고 지금 앞에 두 분이 뭐 하시는 거야? 그냥 지나가 이거를. 어, 대박 득템. 먼저 간다고 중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다 주인이 있는 겁니다. 네, 산신령님께서 두 분께는 여기 잠시 지나갈 때 아, 장님의 눈을 주고 저에게 번뜩이는, 네, 후레쉬 눈을 주셨습니다. 감사히 감사히 잘 채취해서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 놈 좋아요. 투하. 자, 요 놈은 길어. 야, 무슨 소나무처럼. 야, 역시 소나무 영지입니다. 소나무 영지 기가 막힙니다. 자, 투하. 자, 요 놈은 예뻐 예뻐 예쁘다. 어, 예뻐. 깔끔해. 네, 투하. 자, 요 놈도 예쁩니다. 야, 멋있습니다. 네.
자, 후아. 이놈은 나무에 붙었어요. 네, 나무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어, 안 떨어진다. 그래서 나무채, 어, 후아. 네. 자, 여기 이렇게 또, 어, 올라오는 것들도 있는데, 이제 끝났어요. 네, 내년에, 내년에도 잘 부탁해. 고맙다.